응.
이거는 밥 먹고 줄게, 아빠.
뛰어.
일로 와, 일로 와, 그럼 일로 와.
뛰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한번 먹고 아빠 또 줄게. 일로 와봐. 근데 밥도 한번 먹고. 앉아. 저기 의자 앉아. 오, 여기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어떡해. 먹고, 옳지. 자, 일로 오세요. 여기 줄게. 앉으세요, 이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벌써?
응.
한 번 더 먹어도 되겠네, 그럼. 이거 밥 먹고 먹자.
응.
어?
응.
아빠 그럼 잘라줄게.
응.
그럼 밥도 한번 먹고. 자.
응.
자.
애기 나자.
애기는 주면 안 되지. 어, 애기 가져간다.
응.
난 이거 줄게.
아까 뭐야?
이거?
응.
이거 과일.
응?
과일.
과일?
어. 맛있어? 아. 먹어봐. 그럼 그 애기 주면 안 돼, 유비야. 자, 자, 자. 아, 밥 먹고 그거 먹어야지. 아, 애매. <laughs> 꼭 씹으세요. 아, 아. 아.
아.
야, 이거 벌써 다 먹었어? 아빠 이거 먹고 또 과자 줄게. 밥 다 먹고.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오케이 하면 어떻게 하랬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손 한번 닦자. 아가씨. 아가씨, 여기, 여기, 여기. 자. 어, 입에 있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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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선생님, 유비는 밥 먹을 때요, 발 올려요.
아니야.
아니야?
응.
저기 지금 선생님 다 보고 있는데.
응?
선생님 다 보고 있는데. 선생님.
응.
아, 유, 유주, 아.
아,
아유, 잘 먹네.
알겠다.
유비 갈래?
응.
자, 천천히 해. 유주도 쉬. 아. 어우, 잘 먹네. 다 때려 부숴라.
왜, 왜, 아, 아까.
어?
아까 뭐야?
이거?
응.
왜 먹고 싶어?
응.
알았어, 밥 다 먹고 아빠가 줄게.
아빠 다 먹었다.
다 안 먹었는데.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 아, 잘 먹네. 야, 유빈 몇 살이야?
아,
아홉 살이야? 유, 유라 언니보다 나이 많아? 오, 또래, 오, 또래 다 흘린다. 오, 또래, 오, 또래, 오, 또래. 아,
애비 다 먹어요.
아빠 해줄까? 혼자 할 수 있어? 오, 또래. 잘 먹네. 아, 어우, 잘 먹는다. 헤헤헤. 다 때려 부사뿌리. 아, 어우, 잘 먹네. 어우, 잘 먹네.
다 먹었다.
아, 아빠 마지막 한번 해줄게.
응.
맛있어? 우와, 선생님 보고 유비 밥 잘 먹는다 그랬다. 유비 어린이집에서도 밥 이렇게 잘 먹어? 어? 아, 우와. 이거 먹을래? 아니면 과자 이거 먹을래?
응. 응.
이거? 이거? 이거 유주 한 번만 더 주자. 한 번만 더 주고 유비 먹어. 아, 마지막. 아, 자, 유비 먹어. 아, 좋아? I'm a soda pop. 노래 춤 어떻게 춰? I'm a soda pop. 엄마, 엄마, 베이비. 엄마, 엄마, baby. I'm a soda pop. 유비야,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말로 해야지.
아빠.
아빠 좋아? 어, 아빠랑 잘래? 어? 아빠 자? 오케이. 아빠랑 잔다 했잖아. 유주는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아, 아.
아, 애비 남아줘.
너 아빠 좋다 했잖아.
응?
아빠 좋다 했잖아.
아빠?
어. 유비는 아빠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오케이. 오케이. 뭐? 돈 주라고?
어.
또가.
이거? 이거 조금 이따가 줄게. 밥 다 먹고.
응?
어?
응.
오늘 뭐 했어, 어린이집에서? 친구랑 놀았어? 누구?
안녕하.
어?
안녕하.
안유아? 안, 안, 뭐?
안녕하.
은유아?
응.
은유아?
응.
아, 머리는 누가 해줬어?
응?
머리 이거 누가 해줬어?
안녕하니까.
선생님이 해줬어? 오늘 밥 맛있게 먹었어? 선생님 좋아? 아빠 좋아? 선생님이 좋아? 아빠 좋아? 음, 그럼 아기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좋아? 아기가 좋아? 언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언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음. 아니.
언니가 좋아?
응.
그럼 엄마가 좋아? 언니가 좋아?
아니.
언니가 좋아? 아빠 따줄게, 좋아. 아,
응.
그럼 이게 좋아? 언니가 좋아?
응.
이게 좋아?
응.
<laughs> 언니가 좋아? 웃기네. 이거 언니가 다 안 먹었다. 나중에 빨리 커라.
응.
까꿍, 까꿍, 아, 아, 해야지.
이비가, 이비가.
이리 할래? 이리 해.
아빠가 줄 때.
아빠가 줘도 돼? 오늘도 어린이집에 동물 왔어? 동물 친구들? 오늘 왔어? 어떤 친구 왔어?
아빠가 또.
어떤 친구가 왔어, 오늘은?
아니와.
어?
아니와.
안 좋아? 자, 유튜브 한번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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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아까. 아.
안 먹네.
이비가.
어, 유비가 먹어. 자, 아, 해.
쭉쭉 빨는 게 이제. 빨아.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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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다 먹었다. 이제 인사해야지. 안녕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떻게 하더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유비예요. 해봐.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아빠가요.
이거 줄까?
아. 아.
<laughs> 어...
아까였지?
어?
아까였지, 아까?
초콜릿?
응.
이거 초콜릿이야?
응.
이거 해솔이 오빠.
응. 응?
해솔이 오빠 알아?
응.
해솔이 오빠 우리 어제 봤잖아.
응.
그제? 뒤로 넘어진다. 해솔이 오빠가 놀러 갔다 와서 사온 거야.
응?
오빠가.
아까는 좀 봐봐.
응. 어제 이모, 이모하고 삼촌하고 만났지, 우리. 어제 만났잖아.
아까야.
해솔이, 해솔,
아빠, 빠, 빠, 아빠, 빠했잖아.
아빠 말이지.
아기, 왜, 아기, 왜? 조용. 다시, 다시, 엄마와.
애기 노래 불러줘.
따고요.
아기 상어 노래 하나 불러줘, 애기한테.
아기, 엄마, 귀여워요. 아기, 엄마, 귀여워요.
박수 쳐야지. 박수.
아기, 엄마, 귀여워요. 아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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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요. 또.
<laughs> 야, 초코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니?
엄마, 응,
똑바로 자신감 있게 해야지. 아빠, 아빠 상어 뚜루루 뚜루.
암, 아, 응,
이렇게 자신감 있게 해야지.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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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이제 또 먹게. 다 먹고. 솔직히.
응,
왜?
응,
머리카락? 너도 언니 닮아서 머리카락 되게 싫어하네. 유비 몇 살이야?
아빠, 응,
아홉 살이야? 언니는 몇 살이야?
언니 아빠다,
언니도 아홉 살이야? 그럼, 아, 유비 아홉 살, 언니 아홉 살?
이빈이 아빠다,
그럼.
언니 아였다, 응, 응, 아빠다,
언니 열 살이야? 유비는 아홉 살? 애기는? 그럼 애기랑 유비랑 나이 똑같아? 똑같아? 둘이 친구야? <laughs> 친구 아니야? 누가 언니야?
언니 끼고, 언니 끼고,
어? 언니 친구야?
응, 아, 아빠, 아,
아, 아빠.
얘들아, 아빠가 좋아, 뽀로로가 좋아?
뽀로로.
뽀로로. <laughs>
끝. 어떠세요? <laughs>
보인다. 유비. 안녕 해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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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응.
아기 나오지? 어떤 삼촌이, 응, 어, 지금 방, 똥 쌌어, 유비? 방구 꼈어? 어? 방구 냄새 나네. 유비야, 유비를 사랑하는 삼촌이래. 이리 와봐봐.
응?
여기 유비를 사랑하는 삼촌이 있다.
깨끗하게.
유주도 안녕. 삼촌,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 삼촌 안 보이지? 여기 삼촌, 여기서 삼촌이 유비 보고 있어.
응?
에? <laughs>
응. 또, 또, 또.
응, 응. 어, 근데 애기 쪽쪽이 어디 갔지?
저쪽에 뭐야?
어. 몰라?
응.
이제 저기 앉아봐. 이제 인사하고 끝내자. 빠이빠이 하자.
빠빠.
아니, 여기 앉아서, 여기 앉아서. <laughs> 빠이빠이.
빠빠.
빠이빠이.
아빠. 애기야. 응. 아. 엄마.
응가했어?
응.
누가 응가했어?
애기.
유비, 응가했어. 보자. 들어와봐. 보자. 들어와봐. 으아! <laughs>
나. 안녕, 빠빠.
유라는 지금 학원 갔습니다. <laughs>
나와.
가자. 이제 빠이빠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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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삼촌 빠이빠이. 유주도 빠이빠이. 삼촌 빠이빠이. 응가 싸가지고 응가 치우러 가겠습니다. 안녕.
응, 응.
누가 응가 쌌지? 유비. 어, 안녕. 가자, 유비야. 응가 하러 가자. 가자.